35.6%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번에 당선된.
약 35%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4명 중에서 그나마 무소속이 그렇게 나왔다고 하는 건 대단하신 건데, 그 인기 비결을 한 가지만 더 말씀해 주십시오.
저는 어르신들과 너무 딱딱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대화, 그 다음에 저는 한다면 확실히 저는 해드리고, 그 다음에 민원을 최고 신속하게 처리하고, 또 주민의 어떤 고통을 느끼기 이전에 일을 찾아서 일을 할 줄 아는 멋진 저는 일꾼이라고 제 스스로도 자부하고 지금도 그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그런 부분들이 주민들께 알려져서 주민들이 저한테 압도적인 지지를 해주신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뉴스엔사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여러분들에게 전라북도에서 가장 열심히 일하는 그런 정치인 한 분 한 분 만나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그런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 전주시의회 양영환 의원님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양영환입니다.
예, 예. 자, 휴가는 잘 보내고 계십니까?
아직 휴가 아직 가지 못했습니다. 6일 지방선거 끝나고 민원이 상당히 많이 있어서 휴가는 아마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갈 생각입니다.
사모님이나 가족들이 좀 불만이 있지 않겠습니까?
불만이 많습니다. <laughs> 매일 혼나고 삽니다.
<laughs> 무소속 3선인데 압도적으로 당선이 되셨어요. 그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항상 주민과 소통하고 주민과 함께 호흡하고 오직 주민을 위해서 발로 뛰어야만 주민들한테 인정받고 주민들한테 사랑받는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무소속인데요. 좀 거의 3선이신데 지금 전주시의회에서 맡고 있는 지금 역할은 뭐를 맡고 계신가요?
저는 현재 아무 역할을 맡지 않고 현재 도시건설위원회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근데 참 그게 아쉬움인데요. 민주당 의원들이 압도적이다 보니까 그런 결과가 생겼네요. 그러면 하시면서 이제 삼선이신데 본인의 정치 철학이 있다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저는 청렴하고 그리고 이 눈치 저 눈치 보지 않고 소신 있게 전주시를 위하고 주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한다는 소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학동 평화동을 다니면서 보면 거의 제 손길이 안 닿는 곳이 없습니다. 길을 넓힌다든지 인도를 다시 새로 바꾼다든지 공원을 손을 본다든지 제 손 안 닿는 곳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제가 페이스북 하시죠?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페이스북 의원님 거 페이스북을 보면서 참 정말 대단하신 분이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요. 그리고 페이스북 하시면서 예를 들자면 이제 사진을 올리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사진들을 어떻게 촬영하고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
저는 가식적인 것을 싫어서 제가 일하기 전 사진과 중간에 이르는 과정, 그 다음에 마무리 짓는 과정, 주민이 행복하는 과정까지 제가 직접 현장에 가서 제가 촬영하고 제가 주민과 만나서 민원도 해결하고 제가 다 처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무소속이시잖아요.
네,
삼선이신데 뭐 위원장이나 최소한 의장급이신데 아직도 그냥 위원으로만 계시죠?
그렇습니다.
앞으로 이제 정치하시면서 더 큰 일을 하셔야 되는데 어떤 정당을 앞으로도 가지지 않을 것인지 좀
저는 확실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소신껏 일하려면 또 민원치 전원치 안 보고 일을 하려면은 정당을 가져서는 상당히 일하기 힘들다는 저는 그런 구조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정당을 가질 생각은 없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범기 시장에 대한 평가를 해주신다면.
예, 이제 우리 우 시장님께서 민선 8기가 시작이기 때문에 아직은 어떤 평가를 하기보다는 또 우범기 시장의 어떤 과감한 개혁, 저는 그 개혁을 한번 믿어보고 확실하게 저는 견제와 감시를 해서 전주시 발전이 뭔가를 저는 확실하게 우범기 시장과 같이 한번 대화하면서 그렇게 한번 풀어나갈 생각입니다.
제가 의원님을 이제 안지가 상당한 시간을 가졌는데 그때보다 지금이 참 얼굴이 편안하세요. 편안하신 자기 모습을 보면서 어떤 생각하십니까?
저는 아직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제 인상이 좀 보면 지금도 무섭다고 하는데 제가 엊그제도 공사 현장에 나가 있는데 우리 학생들이 양영환 너무 좋아한다고 요노면서 우리 어머니들이 놀라는 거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제가 그 정도인가. 그래서 제가 무서워서 그런 것인가 좋아서 그런 것인가 저는 잘 판단을 못하겠습니다.
옛날에 그 처음 나올 때 꺼먹등이라 그래가지고 그것도 에피소드 있으면 한 가지만 말씀해 주세요.
아, 제가 2010년도에 나와서 저를 알리기 위해서 제가 좀 얼굴이 다른 사람에 비해서 좀 검습니다. 검은 게 아니라 시커멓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름보다는 빨리 알려야겠다 해서 제가 꺼먹둥이라고 크게 써붙이고 다녔습니다. 앞뒤로. 예, 그랬더니 어머니들이 제 이름 모르고 제 이름이 꺼먹둥이인 줄 알고 선거 때 가서 꺼먹둥이가 없다고 해서 아, 힘들겠구나. 근데 역시 제가 낙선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꺼먹둥이 자체를 없이고, 예, 제가 어떤 저는 사실 선크림은 지금도 바르지는 않습니다. 어차피 타고난 거 부모가 물려주신 거 그대로 있지만은 그래도 지금도 꺼먹둥이라 불러줄 때가 그래도 행복합니다.
근데 어르신들한테 이렇게 인기 있는 비결이 뭐예요?
저는 어르신들한테 친어머니처럼 저는 항상 친아버지처럼 다가가서 저는 가식 아닌 진심이 통할 수 있도록 어르신들과 진심을 교감하는 저는 그런 어떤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 저만 가면 박수를 칩니다. 저 양영환이 온다. 예. 그래서 저는 말씀드립니다. 어머니 박수 칠 힘 없으면 돌아가신다 라고 같이 웃고 그렇습니다.
근데 참 이 지역의 특성상 사실은 그 장애인들도 많고 특히 노약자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참 그 민원을 대할 때마다 상당히 힘드실 건데 그분들하고 관계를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실 예정입니까?
그렇습니다. 저희 지역은 유독 빈부 격차가 심한 동네입니다. 그래서 못 사는 분들은 확 못 살고, 그다음에 잘 사는 분들은 잘 살지만, 그래도 저는 항상 사회적 약자 편에 있습니다. 제가 뭐 전동 스쿠터 보험이랄지, 우리 수급자님들 그 쓰레기 봉투 지원 사업이랄지, 그 다음에 우리 아이 낳는 분들에게 출생신고와 10리터짜리 쓰레기 봉투 지급원, 이런 사회적 약자와 어떤 빈부 격차를 좀 줄이는데, 줄여서 같이 활동하고 같이 아름다운 사회를 살 수 있도록 삶의 질 향상을 위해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자, 특별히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뭐가 있을까요?
제가 이번 6일 지방선거에서 우리 서학동, 평화동 주민들께서 무소속인 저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해주신 것처럼 앞으로 우리 선거는 이제는 정당 보고 투표하는 것보다는 사람을 보고 투표를 해야 된다. 저는 그렇지 않으면 전라북도나 우리 전주시의 미래는 저는 없다고 봅니다. 이제는 공천에 나오면 당선이라는 이런 공식을 깨고 정말로 지역발전에서 누가 열심히 하고 누가 일을 잘하는가 판단해서 우리 전주와 우리 전라북도가 저는 변화하는 것을 꼭 바라고 싶습니다. 그래서 전주 시민들의 어떤 투표 성향을 이제는 꼭 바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진심으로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역 주민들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죠.
사랑하는 우리 평화동, 서학동 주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저에게 압도적인 지지를 해주신 만큼 저는 서서학동, 동서학동, 평화1동, 평화2동을 제가 상머슴처럼 또 우리 주민들의 손과 발이 확실히 되어서 주민들이 불편하기 이전에 불편을 해소하는 그런 멋진 그리고 확실한 민원 해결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요즘 뜨거운 여름 잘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고 집안에는 늘 좋은 일만 있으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의원님 오늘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건강하시고 의원님이 하시고 왔자 하는 마음 초심을 잊지 마시고 꼭 이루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의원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전주시의회 무소속 삼선 의원이신 양영환 의원님과의 얘기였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하시고 뉴스엔사람은 앞으로도 곳곳을 쫓아다니면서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